헉, 오?
네. 소리가
뭔가 이 최첨단 이거 뭐죠?
이게 딱 하면 이게 팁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를 재생잉크 쓰듯이 충전해서 쓰는 재생팁도 있어. 그걸로 인해서 부작용들도 생길 수가 있고, 얼굴 살이 너무 없는 분들은 초음파 계열의 이런 치료를 하는 것들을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부작용 케이스도 있을까요? 그래도 알고 나면 좀 조심할 수 있으니까.
있죠. 제가 종이로 한번 설명드려도 될까?
네.
슈링크는
원장님, <laughs> 오늘은 뭐 또 하고 계셨어.
아, 네.
아, 뭐야 이것도.
아니요, 이것만 좀 하고 갈라고.
<laughs> 하기 전에 뭔지 좀 알려줘요.
오늘 촬영할 거예요?
그러면 좋은, 안 돼요.
아, 이거는 안 돼요.
<laughs> 좋은 것 좀 많이 공유해 주세요. 오늘 또 뭐 이상한 장비가 있어. 뭐야 이것도 우주선이야?
이게 굉장히 또 가성비가 좋은 장비예요.
어디에 도움되는 거죠?
피부가 처졌을 때 촥 달라붙게 해주는 레이저.
네. 어, 이름이 뭔가요?
슈링크.
슈링크!
네.
오?
소리가
뭔가 이 최첨단 이거 뭐죠? 리프팅 혹은 뭐 얼굴 작아지는 시술로 인모드나 울쎄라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들어봤고 또 저희 영상도 찍었는데 또 이건 못지않게 이 슈링크!
네. 음.
슈링크도 사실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좀 제대로 알고 받고 효과도 좀 볼 수 있도록 A부터 Z까지 슈링크 한번 쫙 알려주세요.
음.
또 원장님, 이 슈링크와 함께한 시간들이 제법 되나요?
얘는 정말 오래됐어요. 제가 사용한 지도 정말 오래됐고 굉장히 많은 환자분들이 시술도 많이 했고, 근데 오랜 기간 동안 사용을 해보면서 느꼈던 거는 되게 가성비 좋고 그리고 안전하고 효과도 나름 괜찮다, 그런 느낌을 참 많이 받고 되게 좋아하는 레이저 장비 중에 하나예요.
도대체 그럼 이 슈링크가 뭔지, 뭐 어떤 시술이고 어떤 목적과 원리를 좀 가지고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음. 슈링크는 영어잖아요. 한국 사람들도 영어를 쓰는 것도 좋아해. <laughs> 슈링크, 수축하다, 그런 뜻이죠. 슈링크를 빵 쏘면은 피부 안쪽이 빵 수축이 되는 거예요. 수축이 되니까 거기가 리프팅이 되는 원리.
뭔가 늘어진 게 딱 수축되는 그 느낌인가요?
맞아요. 탄력이 붙기 때문에 수축하다, 슈링크라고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 얘는 리프팅 레이저는 아니에요.
네.
근데 우리나라 사람의 특기가 뭐예요? 이러라고 썼는데 다른 방법으로 써가지고 야 뭐야 저렇게 쓸 수도 있어? 해가지고 이제 또 사용하고 있죠. 우리나라 의사 선생님들이.
어...
회사에서 만든 목적은 그게 아닌데 너무 잘 쓰는 거야.
회사에서 원래 목적이 뭐였어요?
원래는 피부 안을 태우는 원리예요. 어렸을 때 그런 거 해봤나요? 햇빛 이렇게 딱 해가지고 돋보기로 색종이 딱 태우고 하는 거?
네, 검은색 거.
이게 딱 초점이 맞춰지잖아.
네.
그 한 점에서 에너지가 모아지니까 거기를 태우는 그런 원리예요. 그래서 초음파 에너지를 쫙 집약을 해가지고 피부 안쪽을 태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부 밖에는 데미지가 없고 피부 안쪽만 태우는 거예요.
네.
돋보기 원리로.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피부 안쪽을 태워서 새로운 피부들이 또 재생이 되겠죠.
네.
그래서 피부 재생력이 올라가고 새로운 콜라겐들이 재생되도록 만들었는데 그거를 우리나라 의사 선생님들이 응용을 해가지고 리프팅을 시켜버리네. 그래서 리프팅 레이저가 된 거야. 대단하지 않나요, 우리나라 선생님들?
어, 그럼 쉽게 말해서 돋보기의 원리로 안쪽을 태워서 콜라겐 재생, 피부 재생과 리프팅까지도 할 수 있는.
음. 을 태운다. 맞아요.
그러면은 얘를 하면은 어디가 얼마나 어떻게 좋아지는 거예요?
네. 얘를 아까 피부 안쪽을 태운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당연히 피부 재생이 될 거고, 그럼 탄력도도 좋아질 거고, 그리고 깊이를 좀 조절을 할 수가 있어.
네.
깊이를 잘 조절을 해서 지방이 많은 곳을 태워주면 지방들이 좀 타겠죠. 그러면은 거기가 볼륨감이 좀 빠지면서 무게가 가벼워지니까 리프팅이 되는 거예요. 무거우면 처지는데 가벼워지니까 올라붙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무게를 빼주면서 그래, 무게도 가벼워지는데 탄력도 높아지니까 자연스럽게 쫀쫀하게 리프팅이 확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원래는 우리나라 리프팅의 일 세대 울쎄라를 똑같은 원리로 만든 제품이 이 슈링크예요. 근데 울쎄라는 얘네들이 특허를 어떻게 보면 좀 아쉽기도 한데 자기네들 장비의 기술을 특허를 냈는데, 이 초음파라 그랬잖아요.
네. 네.
초음파 화면이 나와요.
네.
초음파를 보면서 시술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초음파 화면에 대해서 특허를 내놨어.
울쎄라가?
예. 그러면은 슈링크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똑똑하잖아. 원리는 똑같은데 초음파 화면은 없어. 그러니까 특허는 안 걸려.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화면만 없을 뿐은 화면 없는 울쎄라다. 대단하지 않나요?
울쎄라는 다른 나라 건가요?
울쎄라는 미국 장비예요.
이건요?
우리나라. 그래서 우리나라에 슈링크가 없는 피부과가 없어요.
어. 어, 거의 그 정도로 많이 보급돼 있구나.
맞아요. 그래서 이 회사가 엄청나게 성장을 했어요. 그리고 동남아나 이런 데서 인기가 되게 많아서 굉장히 회사가 많이 커졌죠. 지속기간은 근데 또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생활 습관이라든지 그리고 뭐 식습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지속기간은 어떻게 얼마나 가는지를 저희가 가늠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평균 한 육 개월은 간다.
육 개월? 어, 오래 가네요, 그래도.
네. 오래 가죠. 그래서 치료 자체를 보통 한 달 간격 혹은 두 달 간격으로 한 번씩 하는데, 통상적으로 처음에는 세 번 정도를 하고 그 이후에는 육 개월 이상의 효과가 가기 때문에 한 일 년에 두 번 정도 치료를 저는 권유를 드려요.
뭐 한 번 할 때 시술 시간은 어떻게 돼요?
금방 합니다. 이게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샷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한 샷, 두 샷, 세 샷. 근데 보통 얼굴 전체를 했을 때 삼백에서 오백 샷, 그리고 뭐 육백 샷. 샷 수에 따라서 시술 시간이 좀 다르겠죠.
네.
근데 통상적으로 저희가 얼굴 전체를 했을 때 삼백에서 사백 샷을 해요. 그 정도 하는데 시간이 그래도 십 분 이내로 금방 끝나요. 근데 반면 울쎄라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울쎄라는 한 삼백 샷 하는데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두 배 차이 나네요, 거의.
맞아요.
아픈가요, 이거?
그래도 좀 아프죠. 에너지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에너지를 당연히 세게 쏘면 좀 아파요.
근데 또 그만큼 세게 쏴야 또 효과가 좋은 거죠.
효과가 좋죠.
어떤 분들이 받으면 좋고 또 어떤 분들이 받으면 조금 아쉬울 수 있는 이런 추천, 비추천 대상이 있을까요?
가장 추천을 드리는 분들은 특정 부위에 얼굴 살이 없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특정 부위에 지방들이 좀 많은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광대살이 좀 많아가지고 팔자주름이 좀 많이 생긴다거나, 아니면은 심술보 라인 쪽에 지방이 많이 있어서 여기가 좀 처져서 심술보 주름을 만들다거나, 특정 부위가 많이 처져서 주름을 만드는 그런 분들한테 좀 효과가 좋아요. 또 반대로 안 좋은 분들은 얼굴 살이 너무 없는 분들은 초음파 계열의 이런 치료를 하는 것들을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물론 시술자가 잘하면 되지만 가장 이제 큰 단점 중에 하나가 얼굴 살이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 살이 너무 없는 분들은 이런 초음파 계열의 시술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보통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 부분은 팔자주름, 그리고 심술보 주름이 많이 처진 분들, 그리고 이중턱 심하신 분들한테 슈링크 추천을 많이 드리거든요. 근데 이게 레이저잖아요. 수술은 아니다 보니까 한 번 맞는다고 해서 아주 드라마틱한 효과를 낼 수는 없지만, 근데 이게 두 달 정도 간격으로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받다 보면은 피부가 촥 달라붙고 어? 내 얼굴이 좀 탄탄해지고 얼굴이 전체적으로 좀 작아지는 그런 신기한 경험들을 하실 수 있는 되게 가성비 좋은 친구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그쪽으로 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어, 슈링크 꾸준하게 받아보시면 진짜 좋은 장비 같아요. 가성비 좋은 그런 친구입니다.
슈링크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을까요?
일단 가장 큰 장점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울쎄라랑 똑같은 원리인데 시술자가 잘만 하면은 울쎄라처럼 결과를 낼 수가 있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가격은 사분의 일 정도 되니까 얼마나 합리적이에요. 어, 그게 이제 가장 큰 슈링크의 장점이 아닐까.
그럼 뭐 이미 이 초음파 레이저를 받기로 결정했다면 가성비네요.
가성비죠. 그리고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치료를 해보니 아주 심각한 부작용이 없어요. 부작용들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런 위험하고 엄청 리스크가 있는 부작용이 없는 게 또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럼 단점은 또 뭐가 있을까요?
단점은 일단 요거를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슈링크 이게 국산 제품이잖아요. 우리 그런 거 있죠. 컴퓨터도 보면 정품 윈도우 쓰고 아니면 정품 아닌 그런 윈도우 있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네.
슈링크도 이게 딱 하면 이게 팁이 열려요. 이게 팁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게 정품 팁이에요. 근데 이거를 재생잉크 쓰듯이 충전해서 쓰는 재생팁도 있어. 그래서 재생팁을 썼을 때 위험성, 그걸로 인해서 부작용들도 생길 수가 있고 여러 가지가 또 야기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게 좀 아쉽다.
이제 슈링크는 이 재생팁을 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조금 덜한가 보네요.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런 걸 좀 파악할 수 있을지.
그게 어려워요. 믿음을 갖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 그 의사 선생님과의 신뢰가 중요한 거겠네요.
맞아요. 에너지 테스트를 해보지 않는 이상 생긴 건 다 똑같거든. 그래서 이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울쎄라는 시술을 받잖아요. 그러면은 정품 팁 스티커를 줘. 근데 슈링크는 이게 없어. 그게 좀 아쉬워요. 재생팁을 썼을 때 에너지나 이런 것들이 들쑥날쑥 나오면 위험할 수도 있고 화상 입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작용 생길 수 있잖아요.
정품도 물론 그럴 수 있죠. 근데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매우 떨어진다.
합법적이지 않은 방식은 소위 책임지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게 불안하네요.
맞아요.
음. 부작용 케이스도 있을까요? 그래도 알고 나면 좀 조심할 수 있으니까.
있죠. 제가 종이로 한번 설명드려도 될까?
네.
슈링크는 똥똥똥똥똥똥 해가지고 열 개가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걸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태우는 거예요. 한 개 한 개를 이렇게 태우는 거예요.
하나 보면은 네네네네.
근데 이렇게 이렇게 태우는데 이거를 촘촘하게 태우면 여기 간격이 너무 좁아지겠죠. 그러면은 너무 많이 태우니까 오징어 꼽듯이 쪼그라들겠죠.
아, 네네네.
이 피부들이 다 이렇게 쪼그라들어.
네.
그러면은 여기가 전체적으로 다 쪼그라들면 이 간격이 너무 좁아져서 패어버려요, 살이. 이게 다 같이 쪼그라드니까.
아. 커다란 하나의 쪼그라드는 패임이 돼버리겠네.
그래서 만약에 조금 듬성듬성 태우면 덜 쪼그라들겠죠.
네.
그래서 너무 타이트하게 이거를 너무 좁게 시술을 하면은 볼패임이나 살이 꺼질 수 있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음. 음. 아.
그게 가장 큰 단점이죠. 그래서 얼굴살이 없으면 하면 안 돼. 그래서 얼굴살이 없는데 또 촘촘하게 하다가 더 패이면 어떡해.
어.
근데 또 시술자가 잘 해가지고 아주 촘촘하게 안 하고 필요한 데만 좀 재생을 시키고 하면은 괜찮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패임이 생겨버리면 사람이 너무 좀 우울하지 않겠어요?
어. 시술해주시는 원장님이 이런 이해도를 가지고 환자분에 맞게끔 해주는 게 또 되게 중요하겠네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것도 많이 해본 사람이 그리고 잘하겠죠. 제가 잘한다는 건 알고. 저희 원장님들 많이 해보신 분들 많으셔요. 슈링크 전문으로 해주시는 원장님도 계시고 그런 분들이 진짜 잘해요.
네.
예를 들면 지방이 되게 많아. 그런 부분은 오히려 빼야겠죠. 굉장히 촘촘하게 쏴야겠죠. 근데 여기 옆볼 살이 없어. 여기다가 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요것만 조심하면 그래도 슈링크는 되게 안전하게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어, 효과가 없을 수 있다.
<laughs> 무슨 소리예요 그게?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게 참 재밌어. 아, 옛날에 진짜 그거를 보고 참 기가 찼는데, 이게 슈링크가 제가 이렇게 땡땡땡땡땡 태우는 거라 그랬잖아요.
네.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렇게 태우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게 태울 때까지 움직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겠죠. 왜냐면 그 자리에 딱 태워야 되잖아.
안에서.
바바바바바바바박 태웠어. 그 다음에 딱 이제 움직이고 바바바바바바박 태워야겠죠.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시술을 해야 된단 말이야.
네.
근데 어떤 선생님이 아, 나는 슈링크 안 아프게 할 수 있어. 에너지 되게 세게 하면서 바바바바바바바바 움직이면서 쏘는 선생님들이 있었어. 바바바바바바바바. 그럼 어디를 태우는 거야 도대체?
슈링크 이 안에서 움직이면서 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여기에서 이렇게 대고 있으면 얘가 안쪽에서 움직이면서 팡팡팡팡팡 태우는 거예요.
네.
근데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어디를 태울지 모르잖아.
네.
그러니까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슈링크를 할 때는 딱 정확한 위치를 잡고 태우고 움직여서 태우고 이렇게 해야지 효과가 있겠죠.
움직이시는
움직이면서 하면은 효과도 없고 통증도 없고.
어디를 하는지도 모르고.
그렇죠. 그리고 슈링크가 이게 자세히 보시면 여기 사 점 오 밀리미터라고 돼 있죠. 그리고 요거는 삼 밀리미터라고 돼 있죠. 이게 뭐냐면 이렇게 됐을 때 이 표면, 이 표면에서 사 점 오 밀리미터 아래 피부 조직을 태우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면 이 표면에서 사 점 오 밀리미터니까 한 요 정도 태우는 거예요.
예를 들면
네, 그럼 삼 밀리미터를 이렇게 되면 그건보다 좀 더 얕게 태우는 거겠죠.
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 되지 않고 살짝 띄었어, 이렇게 태웠어, 그러면 이게 여기를 태우겠죠.
네. 음. 어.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제대로 밀착해야겠네요?
밀착을 잘해야겠죠. 근데 이제 제대로 밀착이 안 되면 표면을 태우기 때문에 여기에 볼록볼록볼록하게 부어버려요.
음.
표면이 팁 자국이 생기고.
어. 원래 안쪽을 하는 기기인데
맞아요. 안쪽을 태워야 되는데 조금 더 비교적 얕게 태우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좀 붓는다.
도대체 이 샷수는 어느 정도로 하는 게 좋고 샷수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을까요?
샷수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슈링크가 쏘면은 바바바바바박 해가지고 열 개의 점이 찍히거든요.
네.
이게 한 샷이에요.
아, 그렇게 간 샷이에요?
열 개의 점이 한 샷이다. 스무 개가 두 샷이겠죠.
또 한 샷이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백 샷, 이백 샷, 삼백 샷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일반적으로는 이제 얼굴 전체 삼백에서 사백 샷, 많으면 오백 샷, 육백 샷도 해요.
그러면 그냥 당연히 많은 샷을 하면 좀 많은 에너지를 넣어서 좀 더 효과를 높인다라고 보면 되나요?
그렇죠. 내가 살이 좀 있고 뭐 그러신 분들은 샷수가 당연히 많아야겠죠.
네.
그러면 이제 얼굴 전체적으로 슬림해지고 좀 작아지고 지방들은 좀 빠지면서 얼굴이 좀 달라붙고.
음. 아까 슈링크 받고 나서 아, 뭐 효과가 나는 없는 것 같은데 이런 건 좀 어떻게 받아들이면 될까요?
네. 효과가 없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다 태우거든.
<laughs> 네.
피부 안쪽을 다 태우고 이게 재생되는데 당장은 효과가 없더라도 이게 재생되는데 시간이 한 한 달 걸려요. 그래서 맞아요.
그 사이에 그런 말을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그 뒤에 효과가 나오고 시간이 가면서 좀 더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효과가 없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지나보면 이게 안 날 수가 없다, 효과가.
맞아요.
슈링크랑 울쎄라랑 거의 좀 비슷한 개념이라고 했는데 원장님이 비교할 때 울쎄라 대 슈링크 하면 어떤 장단이 있을까요?
음. 저는 맨날 진료하면서 얘기를 해요. 슈링크 한 세 번 정도 하면 울쎄라보다 훨씬 좋다고. 근데 다 차이가 있어요. 왜냐하면 슈링크도 에너지를 높이면 울쎄라만큼 퍼포먼스를 내요. 근데 너무 아파. 내가 통증을 좀 진짜 잘 참아. 그럼 슈링크 하세요.
오히려 가성비다.
맞아요. 근데 울쎄라는 고가잖아요. 그리고 시술을 할 때 통증 때문에 수면으로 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울쎄라 자체가 파워 자체는 얘보다 사실 더 세요. 그리고 제가 아크릴 판에다가 비교를 해봤을 때도 울쎄라는 균일하게 에너지가 나오는 편이고 슈링크는 약간 들쭉날쭉 나오기는 해요, 울쎄라보다는. 근데 슈링크도 거기에 못지않게 가성비로 따졌을 때는 굉장히 괜찮다. 그래서 내가 꾸준하게 좀 관리를 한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슈링크가 저는 훨씬 더 낫고, 내가 외국에 산다 혹은 한국에 잘 없다, 그리고 나는 피부 관리를 일 년에 나는 한두 번 받는다, 그럼 울쎄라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가 좋다 나쁘다 라고 하기보다는 얘는 울쎄라보다 가성비는 훨씬 좋다, 그거는 진짜 인정.
오늘은 대한민국의 자랑이자 그리고 대한민국의 대중적인 그런 시술이죠. 슈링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슈링크가 가지고 있는 큰 장점들도 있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작용이나 단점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슈링크는 내가 팔자주름, 그리고 심술보 라인, 그리고 이중턱 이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피부 탄력이 좀 많이 떨어지신 분들한테 조금 가성비 좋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친구가 아닌가 생각을 많이 하고, 그리고 좀 주의해야 될 점 여러분들이 꼭 숙지를 하시고 슈링크를 한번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이걸 받는다고 해가지고 바로바로 좋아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관리를 받아보시면서 한 달 이후에부터 효과가 나오기 시작을 하니까 그때까지 여러분들 인고의 시간을 기다리셨다가 내 피부가 재생되는 놀라운 경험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내 주변에 얼굴이 좀 작아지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팔자주름이 고민이에요, 심술보 주름이 고민이에요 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공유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